어떻게 대한민국으로 오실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?
저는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북한에서 성분이 좀 나빴어요. 그리고 저희 아버지도 정치법으로 갔어. 가정이 풍지박산 나다 보니까 저는 열두 살 때부터 그 사회에 대한 증오가 있었던 거예요.
환멸을 느꼈구나.
예, 환멸을 느꼈지. 그래서 그때 당시 반짝이 오태감 뭐 이런 거를 다행히 노동과장한테 내가 뇌물 매겨가지고 팔십구 년도에 러시아를 가게 됐죠.
그러면은 그렇게 러시아에서 지금 또 다시 이제 휴가로 들어와서 일을 하시다가 장사도 좀 하시고 대한민국 교인도 만나시고 했잖아요.
예. 예. 예.
그러다가 어떻게 오늘은 당장 이제는 가야 되겠다 결정을 딱 한 게 어느 순간이었어요?
난 원래는, 원래는 항상 한국으로 가겠다 그런 생각을 했지. 음. 한 번은 우리 고향에서 음. 나보다 이렇게 형이 음. 한 방에 있었어. 음. 러시아에서는 제서에서는 그 국수 이렇게 먹는 게 특식이에요. 음. 국수 먹기가 쉽지 않으니까 또 국수 장사하는 사람이 있어. 아. 그래서 국수를 막 해 먹고 이 술도 난 못하는데 술도 좀 이렇게 하고 하니까 우리 그, 그 사람이 이상하단 말이야.
어, 어,
이놈이 음. 장사하다가 술도 잘 안 먹는데 술도 먹지 음. 국수도 팔아야 되는데 장사해서 팔아야 되는데 계속 해 먹고 하니까 이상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, 그 사람이 얘기가 야, 너 그러다가 너 돈 다 쓰면 어떡하니?
응,
음. 그래서 내가 형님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맛있게 드셔.
음.
나는 지금 속으로 지금 떠나려고 하는 거지.
그치, 있는 돈 쓰고, 어.
예. 그, 그 사람한테 그냥 있는 거 맛있게 먹고 그냥 즐기고 그다음에 어느 날 떠나려고 계획하니까 이 사람은 내 마음을 모르고 또 나는 그 사람한테 얘기를 못하고 왜냐면 내가 가다 잡힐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못하고.
음. 그쵸. 제일 친한 형이었나 보다.
예, 고향 사람이 된 거예요. 고향.
음.
그래서 하루는 돈 다 준비하고 음. 근데 떠난다고 떠나는데 음. 이야, 그 러시아 산골인데도 음. 거기서 한 사 년 살았다고 그것도 정이라고 음. 뒤를 돌아보게 되는 거야. 야, 내가 언제 다시 한번 여기 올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막 그렇게 하는 거야.
아, 음.
그러니까 그 진짜 젊은 혈기에 완전히 뭐 무모한 짓인 거지. 그래가지고 그때 딱 떠났지. 떠나서 하바롭스크 와가지고
계획은 있었어요?
있었지.
어.
그래서 나 하바롭스크 와서 무조건 대사관 뛰갈라 됐지. 근데 하바롭스크 가서 대사관 있냐고 막 할 수도 없는 거고 아. 교포 알된 집에 가서 하바롭스크에 대사관 있다는데 한국 대사관 있어요? 그러니까 대사관 여기 없다는 거야. 울라디보스토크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울라디보스토크는 하바롭스크에서 좀 더 가야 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어쨌든 찾아갔어. 어. 찾아가서 새벽인데 어디로 갔는데 깜깜하니까 못 뛰어가고 지금 레스토랑 가서 차 한 잔 쫙 음.
응.
마시면서 지금 예, 가, <laughs> 가슴이 막 두근두근 한 거지.
여유는 다 가지셨네. 어.
그래가지고선 딱 같이, 그러니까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그 보초에서도 뭐 이야기 안 하더라고.
음, 음, 음.
딱 뒤갔는데, 대사관 뒤갔는데 대한민국 총영사관 딱 썼는데 그 뒤가는 순간엔 음. 머리가 진짜 머리칼이 바짝 서더라고. 그래서 내가 진짜 평생에 음. 머리칼 서보긴 진짜 그때가 처음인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딱 갔지. 가서 어떻게 왔냐 그래. 그러니까 아무리 난 그때 장사하고 나도 못 피운다고 해도 북한 사람이 티나지.
어. 부린다 해도, 그럼.
그러니까 어떻게 왔네. 그래서 내 귀순하려고 왔다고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북한 사람이에요. 그러는 거야. 그렇다고. 그러니까 잠시만요 하고 이 방으로 안내하는 거야. 이렇게 딱 뛰었는데 아, 고향이 어딘지 뭐 다 쓰래. 그 다 썼다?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지금 당장 안 되니까 아니 가서 한 두석 달 있다가 다시 나오라는 거야.
아, 이거 뭐야. 거기까지 어떻게 갔는데.
<laughs> 그렇지. 그 뒤 가려고 완전히 사선을 해치고 왔는데 차라리 아, 안 되니까 다시 갔다가 다시 오라 그랬으면 내가 다시 뒤갔는지도 몰라.
그럼. 음. 음.
근데 이거 이름 다 쓰고 했는데 그런데 어디?
그래. 뒷덜미 잡힌 건데.
그렇지.
응.
이야, 그때서부터 진짜 가슴이 진짜 널뛰듯 하는 거야.
그럼 그때 그렇게 하고 다시 나오셨어요?
나왔지. 그때 당시 난 어, 뒤가면 아, 한국 대사관은 한국 땅이기 때문에 거기 가면 그냥 음. 무조건 되는 줄 알았지. 근데 그 사람들이 한 소리가 아, 지금 국교를 얼마 맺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힘들다.
음, 그래서 그랬구나.
그래서 갔다가 다시 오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서부터 그냥 러시아를 또 헤맸지. 그래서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모스크바 간 기차를 타고 일주일 동안 쫙 왔지 그냥. 처음에 그, 그 하바롭스크 갈 때서부터 지도를 딱 갖고 난 어디를 가갔다 좌표를 그렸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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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 대사관 가갔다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안 되니까 그럼 어디 갈까 해서 쫙 모스크바 지나서 쫙 민스크, 동유럽 쪽인 민스크 그쪽으로 갈라 됐지. 어쨌든 멀리 떠날라 됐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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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떠나면서 기차에서 막 일주일 동안 음. 가고 있는데 한 교포가 그러는 거야. 음. 어디 가냐? 그래서 난, 난 민스크 간다고. 음. 그러니까 살라 그러면 저 타스켄트 그쪽에 가야 된대. 거긴 고려 사람들도 있고 돈도 갔다.
응, 응, 응.
그래서 거기서 방향을 다시 틀었지. 아. 틀어가지고
몇 년을 사셨어요, 거기서?
거기서 일 년밖에 안 살았지. 일 년.
그러다가 또 다시 이제 대한민국 오기 위한 계획을 다시 잡으신 거예요?
우즈베키스탄 그 농촌 꼬로주라는데 거기 살고 가만히 있는데 우리 주인이 그러는 거야.
응.
여기 저 북한에서 완 탈출한 사람이 있다는데 한번 만나볼래?
응.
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난 싫은 거야. 아, 이것도 어, 스파인지 어떻게 알아?
스파인지 어떻게 알아? 응.
막 섬뜩하기도 하고. 아, 나 안 만났대, 안 만났대. 아, 이놈들이 또 찾아왔어요. 두 놈이나.
아이고야.
이런 사람이 있다가 어, 반가워서 왔다는 거야.
반가워서 그랬지.
그래서 얘기해보니까 자기네도 탈출해서 어떻게 해서 그랬다는 거야. 그 사람이 그러는 거야. 야, 너 한국 안 갈래? 기회가 되면 가겠네. 가자. 음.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대사관에 조금씩 도움받고 생활하라고 용돈 좀 줬지.
아, 문이 열릴 때구나. 아.
어, 그 전에 또 한국 사람을 만난 거야. 음. 교회에서 전도하라고 한 거야.
음. 아.
그 북한 사람이 딱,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반갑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만나자는 거야, 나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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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래서 나는 안 만날라 그랬지. 그러니까 만나자고 그런다는 거야.
음.
그래서 갔지. 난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, 아, 이 새끼들 또 사진 찍고 해가지고 이걸 또 삐랄 뿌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안 만날라 그랬지.
음.
근데 만나자는 거야. 그렇게 만나가지고 자기네 얘기하고 뭐 북한 얘기 뭐 나한테 물어보고 막 하면서 한국에서는 냉, 냉장고 뭐 세탁기 이런 것도 뭐 버린다고 막 자랑하는 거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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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러면서 돈도 오천 원짜리도 주고 천 원짜리도 주고 뭐 오백 원짜리도 주면서 이게 음.
어.
한국 돈이라고 뭐 어, 보여주는 거야.
돈이다. 어. 그러면 그때 당시에 냉장고도 버리고 티비도 버리고 일단 전자제품 하면 북한에서는 진짜 부잣집만 있는 거잖아요.
그렇지.
그걸 막 버린다 했을 때 믿었어요?
우아했지.
아, 그쵸.
어, 어.
어, 잘 사는 건 알겠지만 이걸 뭐 버리겠니?
믿진 않고, 어, 어, 그렇게 생각했지.
<laughs> 어.
그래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한참 이야기하다가 사람 일이라는 건 모르니까 혹시 주소라든지 전화번호 있으면 하나 달라.
음. 달라. 아.
내가 또 혹시 또 한국이라도 또 한번 뭐 놀러 갈라는지 알겠냐.
음, 음.
그러니까 주소를 적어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가졌지.
음.
그 사람들은 팔월 십사일 한 거야.
음.
한국에. 그 난 팔월 십오일 모여서 우리는 팔월 십오일 날, 육일 날에 떠나서 방콕으로 해서 이렇게 공항에 딱 나오는데 여덟 명이 나오는데 한 형님이 잘생겼어. 아, 근데 희한하게, 희한하게 그놈만 딱 걸려가지고 경찰이 막 계속 물어보고 막 조사하는 거야.
잘생겨서.
그러니까 우리는 막 가슴이 두근두근하지.
그렇지.
일곱 명은 다 나왔는데 한 명만 하니까.
그래.
그러니까 대사관 사람이 바쁜 거야. 그래서 가가지고 음. 돈을 달러를 매긴 거야.
찔러줬구나.
그러니까 풀어준 거야. 그래가지고 그때 막 하나님도 모르는데 막 기도하는 거야.
아.
막 좀 도와달라고.
살려달라. 어.
그래서 그 지가 나왔어. 나와가지고선 타고 어딜 가냐면 방콕으로 갔어요. 방콕. 방콕서부터 대한민국 대한항공인가 비행기 딱 뜨니까니 그때서부터는 아, 한국에 가느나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막 혀도 깨물어 보면서 막 그랬는데 쫙 오다가 김포공항에 거의 왔다가 대한민국입니다 하면서 쫙 도는 선 도는데 막 불이 막 이게 집들이 있고 하니까 야 진짜 내 대한민국에 왔나 막 혀도 막 깨물어 보면서 막 그랬지.
그럼 그때 당시에 그 스튜어디스?
예.
그런 여자분들을 봤을 때는
환장하지, 환장하지.
<laughs> 그랬어요.
<laughs> 이쁘기도 하고 말씨가 엄청 상냥하더라고.
어.
물론 저도 북한에 있을 때 그 우영군들 뭐 이런 사람들이 야 서울 아가씨들 얘기하면 진짜 말이 얼마나 상냥한지 막 살살 녹아 녹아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그랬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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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실제 들으니까 진짜 야 그냥 말씨가 죽이더라고. 말 톤이 틀리잖아 그 사람들이.
음. 그 당시에는 인천공항이 없었잖아요. 그죠?
네, 그때는 인천공항은 없고 김포공항만 있었지. 아.
그러면 진짜 꿈에 그리던 대한민국으로 도착 딱 했어요.
예.
김포공항에.
예.
그때는 어땠어요?
야, 이전 대한민국에 왔구나. 다른 사람들 다 내릴 때까지 가만히 앉아 있으래. 그 우리 가만히 앉아 있었지.
어, 어.
다른 사람들 다 내리고. 그 내리고, 근데 우리 내렸지. 그러니까 거기서 안내하더라고. 이쪽으로, 이쪽으로 막 하더라고.
그 당시에는 국정원이 아니고 안기부였던 시대죠?
네, 안기부. 예.
아.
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쭉 안내해서 딱 갔지. 근데 김포공항에 나갔는데, 아, 이거 무슨 뭐 기자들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완전히 스타, 최고의 스타, 이런 사람들 모인 것 같아.
아이고야. 어, 어.
쫙 카메라가 있는 거야. 이거 어찌 막. 그 우리 일렬로 서라는 거야.
어떡하냐.
쫙 섰지, 여덟 명이. 어. 서가지고 막 한데 막 사진 착탁탁 카메라 막 샷다가 누르는 거야.
어떡하냐.
그러니까 이거 우린 뭐 벙벙 쫄, 쫄았지, 완전히.
그렇지. 이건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.
그러니까 아이, 그지. 근데 아, 이쪽으로 만세 한번 해주세요.
어.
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. 만세 하니까 이쪽에서 한번 해주세요. 그래. <laughs> 그래서 또 만세!
만세! 만세!
이제 한 번 했다. 아, 이쪽에도 한 번 더 해주세요. 그냥 만세! 해서 아, 이전 이것으로 마치겠다고 딱 하고선 그러니까 또 기자들이 쫙 해줘 가는 거요.
음. 음.
그러니까 팔을 하나씩 다 끼는 거예요. 우리입니다. 우리 그런데 그게 말씀은 안기부 이런 사람들이지 뭐. 그게 한 사람씩 어깨 하나 끼고 신변보호 그지 뭐.
한 사람을 두 명이 끼겼어, 양쪽으로.
어, 양쪽에 어, 걔가 신변보호식으로 해가지고 사람들 막 와야와야 하지 뭐. 걔가 버스 타라. 그래서 버스를 탔지. 그 버스 타가지고 김포에 쑥 오다가 제일 인상 남는 게 그 저 가양동 그쪽에서 오면 그 저 폭포 이런 거를 해놓은 거 있어.
어. 어. 음.
그 인공으로.
음.
야, 거기 아주 희한하더라고.
폭포를 보니까, 어.
음, 아니 뭐 저런 시내 안에 저런 폭포가 있나 이런 생각 들면서 간판이 막 딱딱딱 붙었더라고. 그 그거 보니까 야, 내가 진짜 대한민국에 왔구나 지금.
우리 같은 한글이니까.
어, 야, 내가 대한민국에 오긴 왔구나.
음.
그러지. 그때 당시 그 심정은, 야, 진짜 일생에 그런, 그런 게 진짜 몇 번 있을까 싶지.
음. 없죠. 그렇죠.
예.
어.
하루를 진짜 찔렀지. 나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막 카메라 찍고 막 그럴 땐, 아, 이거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삽질도 안 하고 낯질도 안 하고 사는 모양이다.
그렇죠. 음. 음.
나 너무나 발전된 사회에서 사니까니 그런 거 안 하고도 기계로 다 해서 사는 줄 알았지.
어. 아. 아, 아.
음.
사람이 노동으로는 안 하고 다 로봇화 됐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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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계로 다 해서 한가 그렇게 생각했지.
아, 어. 참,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국정원, 아니고 그때 당시엔 또 안기부였으니까 안기부 분들한테 이끌려서 이제 갔잖아요.
네. 네.
예. 간 곳이 그때는 남산지하실이었어요, 혹시?
아니, 우리 남산 지하철은 아니고, 우리 감에서 버스를 딱 탔는데, 야, 너희 왜 거짓 나라인데 왜 왔어?
어. <laughs> 어. 음.
딱 바른말로 그러는 거야.
음. 음.
저녁 밤 내기 그때면서부터 달구는 거야. 아. 그때만 해도 보통 무서운 게 아니야. 지금은, 지금 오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야.
무서웠어요.
그럼,
몇 달 동안 하셨어요?
그걸 우리가 석 달 했지, 석 달.
석 달 동안.
그러면 석 달 동안에 그렇게 조사를 하면서 혹시 그 안에서 뭐 대우 같은 걸 해준 적 있으세요?
우리 북한에서 온 사람들은 음. 보통 오징어를 좋아하잖아.
그치, 그렇지.
낙지. 그 낙지 같은 걸 막 이렇게 짝으로 사다 준 거야. 그 음료수 같은 것도 지금 뭐 퐁퐁 같은 거 깡 그런 걸 갖다 주는 거야, 먹으라고. 야, 이놈들이 우리 조사하고 하니까 그래도 대우해 주느라고 이런 걸 갖다 주는나 이렇게 생각했지, 처음에는.
좋은 거 주는 줄 알았네.
어. 아, 근데 밖에 나와 보니까 뭐 나저나 다 그래 더, 더 많지 뭐.
종이 더 많지 뭐. <laughs> 어. 그러면 그 당시에 그 국정원에서 혹시 견학 같은 거는 시킨 적 있어요? 우리 대한민국 뭐 명소라든가 아니면 뭐 삼성이라든가.
그때 당시는 안 시켜주고 석 달 지나서 우리는 그 저 이태원에 종수 직업 전문학교라고 있어서 종수가 뭐냐면 박정희 종자고 육영수 종 수자고 해서 종수 직업 전문학교가 있어.
아하. 어. 음. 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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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길 갔었어요?
거기서 일 년 있었지. 거기도 똑같아서 학, 말이 학교지 그 아래 경찰이 한 두 개 중대가 쫙 둘러싸고 있었어. 탈북자가 이 그때 열여덟 명 있었어.
어. 아.
한국에서 최초로 직업 교육을 시켜서 사회에 내보내야 된다 해가지고 거기 있었죠.
아.
그럼
그러면 그 안에서 아예 갇힌 생활을 하셨어요?
그렇지.
얼마나?
한 일 년 동안.
아, 정말로?
그럼 바깥에는 못 나가지.
바깥에 마음대로 못 나가고 일 년 동안을?
어? 그래가지고 담당이 어찌다가 나가지.
Oh my God.
그럼 누구 담당 누구 담당해. 그러면 어, 뭐 남대문으로 해서 뭐 이렇게 서울에 좀 저신이 안 대로 담당하고 같이 가는 거야.
이야. 어.
그리고 거기에서 삼성전자 뭐 오대 가 울산 조선소 막 가.
어, 대기업들을.
그러면 또 어, 그럼 또 얼마나 웃기나 봐라.
음.
내 끄다리를 메고 막 <laughs> 목에다 힘을 주고 양복 그날 저녁에 막 양복을 다리고 야, 난 그때 아니 본인들이 한 거지.
가리고. 그럼 거기서 그때 준비를 그렇게 하라고 얘기한 거예요? 본인들이 한 거예요?
코트 쫙 뽑아 입고 지금 어디 선 보러 가는 거 같지 완전히.
그러면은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삼성전자에도 가보셨어요?
이야. 네, 삼성전자 가서 <laughs> 가니가니 막 일하는 거야.
어. 어땠어요? 가니까. 음.
그 전자제품 막 하다가 우리 그때 카메라 음.
음.
카메라 하나씩 선물 주는 거야. 이야, 이거 무슨 카메라를 하나씩 선물 주나 해가지고 그 전자제품 이렇게 쭉 보고 어쨌든 그 기계 이런 게 자동화되면서 사람 와탁탁 하는 거.
음.
근데 거기서 웃기는 게 뭐냐면 음. 우리는 뭐 삼성이 세계적인지 뭔지 그때 당시는 모르는 거고 그냥 삼성 전, 전자 한다 하니까 같이 간대.
몰랐구나. 어.
이렇게 구경하고 막 하는데 사진을 막 찍는 거야. 음. 난 그때 당시 알았지. 음. 너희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삐라를 뿌리라는 거 알았지. 난 제일 앞에서 막 사진 찍었지 이렇게. 근데 그게 <laughs> 북한으로는 우리 고향 거기다 <laughs> 삐라를 뿌린 거야.
난 그거 알았지.
북한 항해도에서 탈북한 귀순한 어, 아무개 씨가 이렇게 대한민국 삼성전자에 기, 방문하고 있다.
어, 어, 어. 전자를 방문하고 있다. 이렇게 해서, 어, 그런 걸 막 찍어서 막 보냈지.
야, 그럼 그때 당시에 삼성이 대단한 기업이라는 걸 모르고 있었어요?
그, 아니, 세계적 이런 건 알았지만 지금 같이 그렇게 실감이 나진 않았지. 아. 경찰이 들이닥친 거야.
<laughs> 간첩 신고했나?
어, 가자, 지금. <laughs> 그래가지고 신분 조사한다는 거야.
어떡하니?
주인이 신고인 거지.
음.
보상금 달라고.
음, 여기 지금 우리 가게 북한 사람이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.
<laughs> 그렇지. 이렇게 와서 세 명이 나와서 세 명이면 어떻게 돼?
<laughs>
보상금이. <laughs>